제가 우리 회원님하고 같이 부른 이유가 뭔지 아세요? 물론 제 소리를 들어서 뭔가 이렇게 회원님이 그 우리 회원님이 갖고 있는 압력, 이 앙부셔의 압력이 어느 정도 되는지 알고 싶어 갖고 제가 같이 분 거예요. 그걸 어떻게 알 수 있냐면요.
네.
우리 회, 우리 회원님들 레슨 들어오실 때 뭔가 이렇게 잘하는 모습을 보여주기 위해서 막 한 시간, 두 시간씩 연습하고 들어오세요.
입만 풀고 와라. 네, 입만 풀고 와라. 예, 예, 예.
근데 막상 들어오면은 막 한 오 분 불면 풀려갖고 어, 소리가 왜 그러세요?
응. 다 풀리버려. <laughs>
그러니까 아, 너무 많이 불었네요.
어, 저도 지금 그래 됐네.
그렇게 말씀하세요. 네네. 그래서, 그래서 레슨 받을 때 어차피 어저께, 어제 안 됐으면은 오늘도 안 돼요.
긴장돼가지고. 알겠습니다.
그러니까, 어, 내일은 될 수 있어도 오늘 받고 혼나, 혼날 거 혼나고 그다음에 내일 가서 해결해야지.
예. 어, 끝나고 나서 차라리 이제 또 안에 들어가서 뭐가 잘못됐지?
맞아요, 맞아요. 그걸 해결해야지.
이거, 이게 낫네.
예, 맞아요.
네.
배터리를 최소한 백 퍼센트는 아니어도 구십팔 퍼센트는 들고 오셔야지, 예, 뭔가 해결이 됩니다.
알겠습니다. 알, 알겠습니다. 알겠습니다.
자, 뒷부분.
네.
제가 말을 길게 한 게 좀 쉬시라고.
네. 아, <laughs> 쉬라고?
네, 쉬시라고 말을 좀 기-, 네.
<laughs> 그 깊은 뜻을.
자, 후반부 한번 가보겠습니다.
<laughs> 네, 깊은 뜻을.
네. 부드럽게 넘어가지 않게요. 오케이, 좋아요. 자, 그 잠깐만 끊을게요. 자, 음 하나하나를 대할 때 되게 섬세하고 되게 신중하게 대해줘야 돼요.
네.
왜냐면은, 어, 나는 부는 게 한 음이지만 듣는 사람 입장에서는 그 여지껏 잘 해온 분위기를 잘못하면 깰 수가 있거든요. 그래서, 어, 후렴 이후에도 굉장히 조심스럽게, 첫 음은 항상 조심스럽게 들어오셔야 돼요. 그렇죠. 그렇죠. 괜찮아요. 좋아요. Good. 오케이, 좋습니다. 여기서부터 저랑 같이 해볼게요.
네.
이게 제가 들려드리는 것을 들으면서 하는 것도 굉장히 공부가 돼요. 그래서 최대한 작게 볼 테니까 앞에서부터 여기서 들어오세요.
네.
나는부터 들어오세요. 같이, 같이. 둘, 셋. Good. 자, 앞에서부터 해볼게요. 너무 짧았다.
네.
조금만 앞에서부터 해볼게요. 아직 괜찮죠?
<clears throat> 아유, 좋네요.
아직 버틸 수 있죠? 네네.
네.
자, 같이, 여기서 같이 들어갈게요. 둘, 셋.
자, 제가 우리 회원님하고 같이 부른 이유가 뭔지 아세요? 물론 제 소리를 들어서 뭔가 이렇게 회원님이 그, 어, 뭔가 가이드라인?
예, 예, 예.
네, 가이드라인이 있어야지만 우리 회원님도 아, 이, 이 선에 넘어가지 않구나, 아니, 더, 뭐, 뭐, 예, 예, 예.
음, 그렇지. 예. 어, 샘플, 샘플 또는 모델, 뭐, 이런, 이런 거.
그런 게 뭐, 뭔가 있어야지만 그, 저기, 회원님도 그 감을 잡기 때문에 제가 같이 불어드렸는데, 그것보다도 더 중요한 게 뭐냐면은, 우리 회원님이 갖고 있는 압력, 이 앙부셔의 압력이 어느 정도 되는지 알고 싶어갖고 제가 같이 분 거예요.
네. 그렇죠, 그렇죠. 네, 네, 네.
그걸 어떻게 알 수 있냐면요.
네,
그 색소폰, 그러니까 관악기는 특히 리드의 악기든 뭐 피스의 악기든 이 앙부셔의 그 압력에 따라 음정이 굉장히 천차만별이에요.
네, 네. 음,
그래서 연습을 많이 하고 잘한 사람들은 어떤 환경에서 어떤 악기를 불고 어떻게 불던 음정이 고르거든요. 근데 그렇지 못한 사람들은, 그런 연습이 안 되는 사람들은 어떤 음은 높고 어떤 음은 낮고 막 중구난방이에요.
음,
그럼 말하자면 사람으로 따지면은 치아, 치열이 고르지가 않은 거예요. 막 덧니가 삐뚤빼뚤한 한 그런, 그런 사람, 그 치열, 그 구강구조 같은 그런 거거든요. 근데 봤을 때 어쨌든 이가 고른 게 봤을 때도 그렇고 이쁘잖아요.
네,
악기도 마찬가지예요. 음정이 밸런스가 맞아야지만, 그러니까 높더라도 다 같이 높던가 낮더라도 다 같이 낮던가 이래야 되는데, 어떤 건 높고 어떤 건 낮으면 이러면은 굉장히 불리하다고요.
음,
그 듣는 사람도 뭔가 불편해요. 근데 그게 그 아마추어 그 시절에는 음정일 가능성이 굉장히 높거든요. 근데 제가 같이 불어보니까, 물론 어떤 음들은 제가 압력을 해서 높낮이를 조절을 했어요. 근데 많이, 많이 조절하지 않았어요. 그런 거 보면 우리 회원님이 갖고 있는 입의 앙부셔의 압력이 고르다는 거예요.
음, 네,
그렇기 때문에 고르다는 거예요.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고무적인 거예요.
음, 다행이네요.
네, 다행이에요. 굉장히 다행인 거예요. 어느 정도 잡혀, 잡혀, 그 앙부셔가 잡혀 있다는 뜻이에요.
음.